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무로 꼬들꼬들한 간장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무 일 점 사 킬로그램, 진간장 필요하고요. 설탕 칠백 밀리리터. 자, 무는 깨끗이 씻어서 여러분들 까만 거 있는 거는 이렇게 좀 벗겨내고요. 껍질을 잇는 게 좋아요. 자, 이렇게 삼 등분 해가지고, 자, 설탕은 이 대 일로 하면 됩니다. 무가 이, 설탕 일. 이렇게 썰어서. 자, 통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. 설탕을 켜켜이 넣어주세요. 설탕이 좀 적게 들어가면 이게 꼬들꼬들하게 수분을 많이 못 빼요. 설탕 좀 많이 넣어야 돼요. 이 대 일로. 자, 요래 가지고 삼 일 동안 놔둡니다. 삼 일에서 사 일. 자, 저는 요거 사 일 됐어요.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잘, 잘 절었지요. 자, 이걸 건져 가지고 장아찌를 한번 담가 볼게요. 자, 이렇게 안 짜고 건져도 돼요. 그냥 간장 부을 거니까. 자, 무 설탕에 절인 물입니다. 요래 용기에 담아 가지고 음식할 때 쓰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절인 무를 넣고 간장을 부어줄게요. 간장은 잠길 정도로 부어주면 돼요. 요게 설탕이 다 먹었기 때문에 간장만 부어주면 돼요. 자, 요래 바깥에 한 삼 일 있다가, 삼 일 있다 건져 드시면 돼요. 삼, 사 일 있다가 냉장고 보관하고 드시면 돼요. 자, 제가 담아 놓은 게 있어요. 이거는 껍질을 까가지고 했어요.
자, 이거 담아놓은 걸로 한번 무쳐 볼게요. 자, 이래가지고 간장을 조금 짤게요. 자, 마늘 한 티스푼, 참깨 한 스푼, 자, 고추, 홍고추 한 스푼, 쪽파 다진 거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 넣었어요. 자, 이래가지고 이렇게 무쳐 드시면 됩니다. 자, 간장이 오래, 오래 담가놓고 먹으면 짜니까 조금 우려서 이렇게 무쳐도 돼요. 무칠 때. 이건 금방 무치니까 짜진 않아요. 삼, 사 일 만에 먹으니까.